예, 안녕하세요. 오늘 그 물산업 해외 진출 지원 방안에 대해 발표를 맡게 된 한국물산업협의회 김다원입니다. 예, 먼저 저희 공기 좋고 특히 물이 좋은 제주 그리고 서귀포에서 행사를 개최해 주신 여기 환경타임즈 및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리고요. 저희 발표하기에 앞서 저희 한국물산업협의회가 설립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간략하게 협회를 소개드리면, 저희 한국물산업협의회는 2015년에 설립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환경부가 소관하고 있는 물산업진흥법에 의해서 2017년에 이제 사단법인 법정단체로 지정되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는 주요 역할은 국내 물산업, 그러니까 물기업들의 육성을 지원하고, 그다음에 이러한 물기업들이 해외 진출 판로 개척하는 데 지원하는 역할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저희 목차는 저희 물산업 여건, 해외 진출의 진출 단계별 지원 방안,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KW에서 수행하고 있는 해외 진출 지원 사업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아무래도 이제 해외 진출 저희가 수행하고 있는 지원 사업의 위주로 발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물산업 여건입니다. 이제 글로벌 물시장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GWI 보고서에 의하면 지속적으로 연평균 한 4% 이상으로 성장이 기대되는 주요한 산업이고요. 주요 선진국에서는 이런 물산업이 저희 전략적으로 이제 키우고 있는데, 아무래도 물 같은 경우는 안보 개념이 적용하기 때문에 선진국부터 해서 전략적으로 산업을 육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저희 국내 물산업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제 대부분 영세하고 해외 진출 자체 역량이 이제 미흡하고 수출 참여를 저조하기 때문에 이런 해외 진출 개척에는 약간 좀 저조한 상황입니다. 다음은 이제 국내 물산업의 해외 진출을 진출하는 경쟁력에 대해서 미흡한 주요 원인인데요. 대표적으로 이제 저희 R&D 투자랑가 저조하고 대외적으로 이제 신인도가 부족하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R&D 투자가 저조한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영세하기 때문에 신규 기술을 개발하기보다는 현재 그냥 매출에 안주하는 경향이 있고요. 저희가 국내 통계조사에 따르면 이제 국내 물기업체 중에 약 20%가 안 되는 수치만 지금 R&D를 수행하고 있고요. 타 산업에 비해서 저희 R&D 투자 비율이 약간 1.5%인데 타 산업 평균이 3.2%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절반의 수준에 그치고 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국내 물산업 통계조사 시 기업체들 설문조사를 했을 때 원인을 얘기해보니 아무래도 신규식 기술을 개발하더라도 이 기술에 대한 수요가 없기 때문에 기업들에서 R&D 투자가 저조하다고 지금 답변이 나온 상태입니다.
다음은 이제 신인도 부족인데요. 아무래도 물산업 같은 경우에는 먹는 물 수질 기준도 있고 KC 기준이든 저희가 실제 접촉하는 주요 산업이다 보니까 인검증이 좀 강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런 먹는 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보수적인 정책이다 보니까 실적이 굉장히 중요하게 평가를 받는데, 아무래도 이제 대외 신인도가 이제 떨어지는 관계로 이러한 해외 진출에 많은 장벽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물산업이 제품의 해외 발출자 신뢰 제고를 위해서는 선제적으로 이제 해외에서 운영 중인 그 각종 인증 제도를 취득할 필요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다음은 저희 국내 물산업 통계 현황인데요. 이 자료는 이제 2020년에 저희가 이제 환경부 쪽에서 수행한 물산업 통계 자료를 가져와서 보여드리는 건데, 2019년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국내 물산업으로 포함되는 사업체 수는 약 16,000개 정도가 있고, 매출액은 19년에 약 46조 원 정도가 발생했다고 해서 이제 매년 지금 이제 성장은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해서 2018년 대비 수출액은 약 6% 정도는 감소하였습니다. 다음은 이제 약 지표별로 이제 연도별 지표 현황인데요. 여기 보시면 매출액 같은 경우는 연평균 약 9%가 성장을 하고 있지만 저희 해외 수출하는 내용은 연평균 약 4%에 그치고 있어서 기업에서 차지한 매출액 대비 수출액이 저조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설문조사에 의해서 해외 진출 여부는 전체 사업체 수 대비 1% 내외로 여전히 의식이라든지 실제 실적이 매우 저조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국내 물산업 주요 문제점 분석인데요. 크게 이제 세 가지 구조가 있습니다. 이제 저수익 구조, 내수 의존한다는 거, 그리고 기술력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저수익 구조 같은 경우에는 저희 물산업에서 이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상하수도 쪽인데, 아무래도 이제 해외든 국내든 이제 상하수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공부문에서 운영을 하고, 아무래도 공공부문에서 운영하다 보니까 원가율이 낮습니다. 그래서 낮은 원가율로 인해서 이제 회수하는 수익이 적다 보니까 해당 내용에서 재투자가 잘 안 되고, 그로 인해서 내수 침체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국가계약법이나 저희 지방계약법의 관행이 이제 최저가 낙찰제가 기본으로 적용되기 때문에 기업분들이 이제 실제로 신기술을 비용을 투자해서 이거 회수 구조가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기술 투자에 대한 동인이 약간 상실된 상태입니다. 두 번째 내수 의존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공공부문에서 인프라를 다 깔고 이 부분이 이제 성장이 이제 완숙한 단계에 더 접어들다 보니까 국내 밀 기업분들이 점유율대로 일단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 시장에 개척하는 리스크를 감수하기보다는 현재 시장에 대해서 안주하는 성향이 강하고 있습니다. 또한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국내 물기업의 대부분은 이제 영세하기 때문에 해외 시장에 대한 역량이 약간 부족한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기술력 부족인데, 이건 이제 종합적인 요인인데요. 국내 물 관련 기술력은 이제 선진국의 약 평균 70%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즘 이제 초순수라든지 산업용수가 이제 관심이 많이 있고 약간 국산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초순수 분야에서도 핵심 기술 같은 경우는 일본의 기술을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 산업에서 고부가 가치가 되는 핵심 기술은 여전히 이제 선진국에 의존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이제 두 번째 챕터는 해외 진출 단계별 지원 방안인데요. 요 첫 번째 도식은 한 제품 이제 기술 사업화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연구를 하고 제품을 개발하고 이것을 사업화하고 이제 산업화하는 단계인데요. 중간중간 이제 힘든 시기를 거치게 되지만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저희가 제품이 시장에 나오게 되고, 물산업도 이제 제조업 기반이기 때문에 지금 기술 개발하고 그다음에 인검증을 하고 사업화하고 해외 진출하고 이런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협의회를 포함한 이제 공공부문이나 환경부를 통해서 보면 이렇게 단계별로 저희가 지원할 수 있는 정책법이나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고, 현재 이제 대구에 있는 국가물산업 클러스터 같은 것을 조성해서 물기업들이 실증화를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요 표는 이제 저희 국가물산업 클러스터에서 이제 단계별로 이제 지원하는 사업에 대해서 운영체계에서 나온 자료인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R&D, 검인증, 국내 사업화, 해외 진출을 각각 맡은 기관에서 이렇게 단계별로 해서 지원하는 정책입니다. 그래서 요거 세부 내용은 자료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은 이제 국내에서 이렇게 제품이 사업화하기까지 이제 단계별로 지원하는 것을 앞서 말씀드렸는데, 해외 진출도 단계별로 저희가 진화를 하게 되고, 그런 단계별로 저희 이제 국내 공공부문에서 국내 물기업들을 지원하고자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를 보시면 이제 단계별로 이제 제조업이라든지 저희 제조업이 이제 해외 진출하는 방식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국내 이제 물기업들은 대부분 요 1단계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직접 진출하는 게 아니라 해외 현지 저희 제품을 국내 물기업 제품이나 기술을 유통해줄 에이전트나 유통업체를 확보해서 간접적으로 수출하고 있고요. 요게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되면 현지의 지사를 설립해서 직접 판매를 하는 것이 되고, 그 다음 단계 되면 이제 전체 과정 중에 일부를 좀 이전해서 생산과 판매 그리고 서비스까지 하게 되고, 최종적으로 이제 해외 진출을 크게 확대하게 되면 전 과정에서 전 value chain을 이전을 해서 운영하게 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저희 물산업협의회를 포함한 공공부문은 이렇게 단계별로 나와 있는 것들을 이제 국내 기업이 맞춤형식으로 지원을 하고자 합니다. 이제 해외 진출 단계별 지원 사업 활용인데요. 이제 저희가 지원하고 있는 것들도 있지만 지금 코트라나 코이카 그리고 중소기업 중앙회 등 다양한 저희 국내 공공부문에서 이렇게 사업 개발, 금융 지원, 판로 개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산업협의회는 저희 이런 코트라나 코이카 이런 공공부문과도 협업을 해서 저희 물산업에 특화된 지원 사업을 마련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챕터인 저희 KWP, 그러니까 한국물산업협의회 지원 사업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리프트 프로그램 지원입니다. 이 리프트 프로그램은 이제 미국 시장에 대한 지원 프로그램인데요. 사업 개요는 이제 이 신기술의 신속하고 효율적인 현장 적용을 위해 미국의 이제 WEF와 WRF에서 공동으로 운영하는 기술평가 프로그램이고요. 미국 현지에 있는 기술 수요자, 지자체, 발주처 및 그다음에 공급업자, 민간 쪽에서 둘이 연계를 해서 현장 기술을 검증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미국 내 약 35개 지자체의 유틸리티에서 필요한 기술을 검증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저희가 2016년에 요 기관들과 MOU를 체결해서 국내 물기업들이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지원할 수 있도록 지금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에 이제 요 리프트 사업의 한계 및 확대 방안인데요. 요 리프트 사업 같은 경우에는 검증하고 이런 시스템은 좋지만 미국에서 이제 적용되어 있지 않은 신기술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 아무래도 이제 수준이 요구하는 기술 수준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이런 기술 수준에 의해서 현지에서 이제 테스트를 하게 되지만 이게 바로 실적으로 이어지거나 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현지 테스트 베드 구축 및 기술평가 지원 사업을 좀 다양한 국가, 선진국가로 확대해서 시행하려고 하고 있고, 그걸 기반으로 선진 시장에도 우리 국내 물산업들이 진출을 할 수 있게끔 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다음 사업으로 이제 해외 물시장 기술 테스트 및 기술 검증 지원 사업인데요. 이제 국내 우수 부품 및 기자재 보유 업체를 대상으로 해서 현지 테스트 베드를 구축하고 기술 평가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원하는 내용은 이제 현지 기술 테스트 및 제3자 검증에 소요되는 비용을 지원해드리고요. 요걸 운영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좀 실적들이 나온 것들이 있는데, 이제 수질 계측기 요거 같은 경우 이제 선택 엔지니어링인데, 요것도 미국에서 요런 테스트나 요런 걸 지원을 통해서 진짜 실제 계약까지 실적까지 이어진 경우고, 상수도 관계 같은 경우에도 이제 PPI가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서 실제 테스트를 해서 납품까지 이어졌습니다. 다음은 이제 저희 혁신형 물기업 지정 제도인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국내 물기업이 이제 약점이 이제 R&D랑 수출 실적 등인데, 요 R&D랑 수출 실적이 국내 물기업 이제 상대적으로 조금 높은 기업들을 선발을 해서 한 단계 더 경쟁력을 갖춘 강소 물기업으로 육성하고자 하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2020년부터 진행이 되고 있고 매년 10개 기업을 선정을 합니다. 그래서 요 10개 기업이 선정이 되면 기업당 5년간 지원을 해드리고요. 매년 7,500만 원 이내에 지원금을 지원하게 됩니다. 그래서 올해 2기까지 뽑았고 앞으로도 계속 10개를 뽑을 예정이라 10년간 이제 100개 정도를 뽑아서 좀 강소한 물기업을 육성하려고 지금 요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민간협력 우수기술 해외 현지화 시범 사업인데요. 이건 이제 단순 지원 사업이 아니라 약간 투자 사업 개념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환경부를 중심으로 밑에 물 분야 공공기관들이 공동으로 참여를 해서요, 사업비를 마련을 하고, 민간 기업 같은 경우는 해외에서 수행 중인 프로젝트를 사업 계획서를 제출하게 되면 저희가 이제 요 공공부문 주도해서 원팀으로 팀 코리아를 통해서 해외 진출에 대한 신인도를 마련해주고, 기업에서 해외 진출 프로젝트를 수행할 때 초기 투자 비용이나 이런 부분을 지원을 해줍니다. 그러면 기업분들은 요걸 가지고 수행을 한 다음에 그 현지 국가에서 발생되는 수익이나 이거를 약간 투자비만큼 회수를 하게 됩니다. 그럼 그 회수한 구조를 다시 또 새로운 프로젝트에 투자해서 계속 운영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올해 처음 마련이 돼서 수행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단순 지원 사업이 아니라 약간 투자 사업 개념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제도 보완이나 운영 중에 발생하는 문제점들은 계속 보완해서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사업 모델 같은 경우에는 상하수도 설비 개량, 누수절감, 소수력 발전 등 투자를 해서 회수할 수 있는 구조에 대한 나올 수 있는 구조의 사업은 모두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맞춤형 현지화 사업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지에서 기술 수요를 저희가 찾고 그 기술 수요에 필요한 제품이나 기술을 국내 기업을 해서 공급을 합니다. 그 공급을 할 때 투입되는 비용은 해당 국가와 한국이 매칭 펀드로 해서 사업비를 마련을 하고요. 그렇게 해서 국내 기업이 해외에 실적을 쌓을 수 있게끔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요 해당 내용은 저희가 이제 2019년에 카자흐스탄을 방문을 하면서 현지와 이제 그 현지 기관과 이제 시범 사업을 하기로 한 내용인데요. 이 내용 이제 그 누르술탄이라는 그 카자흐스탄 수도 인근에 있는 약간 좀 시골 지역에 이제 상수도 그 관망에 이제 원격 유량감 시스템을 설치하는 내용이었는데요. 요 원격 유량감 시스템을 국내의 제품으로 납품을 하고 거기에 들어가는 그 공사 비용이나 운영 비용 같은 경우는 양국에서 매칭해서 지원하기로 했던 사업입니다. 근데 다만 저희가 지금 코로나19랑 그다음 현지 기관 사정으로 요건 약간 조금 중단된 상태입니다. 다음은 이제 한미 국제공동 기술협력 시범 사업인데요. 요거는 이제 미국의 EPA 환경청이랑 같이 하는 사업이고, EPA가 보유하고 있는 원천 기술을 국내 상황에 맞게 적합하도록 현장에서 검증하고 기술 이전으로 통해서 저희가 국내에서 제품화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 말씀드린 리프트 프로그램도 있듯이 저희 다양한 국가의 다양한 기관들과 이렇게 공동으로 협업해서 기술 개발할 수 있는 사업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이제 다음은 저희가 해외 물시장 진출을 하다 보니까 권역별로 저희가 시장 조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19년부터 요 시장 조사를 하고 있는데 2019년엔 동남아 이제 5개국을 진행하였고, 작년에는 이제 신북방 국가 5개국을 했고, 올해는 이제 중동 지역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사업을 할 때 그 단순 통계 자료뿐만 아니라 진짜 국내 물기업분들이 해외 진출에 필요한 내용을 반영해서 하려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간담회도 개최하고 기업분들 이제 인터뷰를 통해서 최대한 반영을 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요 시장 조사가 올해 중동 지역에서 하는데 요거와 연계해서 저희가 해외 전시회를 지난 10월에 웨텍스, 두바이 웨텍스를 참여해서 약간 저희가 추진하는 사업 간의 연계가 돼서 좀 효율성이 극대화되도록 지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해외 선진 유망 전시회 참가 지원인데요. 저희는 이제 미국의 에이스와 웹텍을 중심으로 해서 매년 나가고 있고요. 유럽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제 협력 분야인 요 세계 물총회를 참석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작년 신북방 조사를 하면서 이 러시아 쪽에 이쪽 물총회 전시회를 참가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중동 지역에는 두바이 웨텍스를 참여하고 있고요. 이제 아시아 태평양 같은 경우는 동남아 싱가포르 국제물주간 쪽을 중심으로 참여하고 있고, 올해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못 나갔다가 이제 10월 달에 미국의 웹텍이랑 그 중동 그 두바이 웨텍스를 다녀왔는데요. 이제 제가 이제 웨텍스를 다녀왔는데 아무래도 이 코로나 때문에 해외에서 많이 참석이 어려웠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그 어려운 과정에도 요 9개사랑 그다음에 국내 물기관 3개 기관 함께 참여하다 보니까 이번에 이제 한국관에 대한 참여 그 관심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그리고 로얄 정공이 이제 슬러지 수집기, 뭐 탈수기 이쪽을 제품하고 이제 하수처리나 이런 거 솔루션을 제공하는 업체인데, 로얄 정공이 요때 참석을 해서 약 1,400만 달러, 그러니까 하나로 한 150억 이상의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성과가 있었기 때문에 두바이가 중동 같은 경우는 내년에도 나갈 예정입니다.
이제 마지막에 이제 글로벌 네트워크 구축 및 온라인 마케팅 지원인데요. 이제 아무래도 해외 진출을 위해서는 이제 기관 간에 각 국가 주요 기관 간의 이제 네트워크 구축이 중요하다고 판단돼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이건 작년에 이제 국가 물 클러스터를 운영하는 국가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미국 등 클러스터를 운영하는 기관들과 이제 리더스 포럼을 개최한 내용이고, 저희가 코로나19 상황에서 대면이 접촉이 어려워서 신북방 국가나 신남방 국가들 바이어들을 발굴을 해서 국내 물기업들과 이제 온라인으로 상담회를 진행도 했었습니다. 예, 이상으로 저희 물산협의회 발표를 마치겠고요. 저희가 지원하는 내용들은 저희 홈페이지에 많이 게시되어 있고, 또한 저희가 지금 회원사들이 회원비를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물기업분들께서 그 KW 가입해 주시면 이런 지원 사업 내용을 많이 아실 수 있으니까 많은 회원 가입 부탁드리고, 저희가 이제 국내 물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아마 설립됐기 때문에 물기업분들이 현장에서 필요한 내용을 많이 의견을 주시면 지원 사업을 또 발굴하고 운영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